안녕하세요. 이스라엘 최요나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펀치넬로 신드롬 두 번째 이야기를 좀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원래는 계속해서 창세기 말씀을 나누려고 했었는데 이 펀치넬로와 관련된 여러 가지 키워드, 주는 메시지가 한 번의 영상으로 끝내기보다는 더 다양한 주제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오늘은 좀 펀치넬로와 관련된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썸네일 제목이 바로 벌점 테러입니다. 오늘 이 부분들을 함께 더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나누기 전에 저의 지금 목 상태나 코의 상태가 썩 좋지가 않아서 여러분 듣기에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매년 4월, 5월만 되면 이 꽃가루 알러지 때문에 굉장히 좀 곤욕을 치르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알레르기성 비염을 앓고 있어서 저의 지금 목감기도 조금 있고요. 그래가지고 저의 지금 목소리 상태가 썩 좋지는 않은데 그것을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너는특별하단다 그 책에 나오는 내용으로 펀치넬로 신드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펀치넬로는 엘리라고 하는 목수 아저씨의 창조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로부터 끊임없이 인정과 칭찬을 얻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펀치넬로의 인생에 대해서 나누었었는데, 그렇게 열심히 정말 독실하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 펀치넬로의 그 인생이 마치 저의 인생을 대변하는 것 같고 여러분의 인생을 대변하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 이 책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내용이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척 깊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벌점 테러입니다. 여러분, 그 책을 읽다 보면 가장 많이 등장하는 키워드가 바로 벌점입니다. 벌점. 왜 동네 사람들은 펀치넬로 이 아이한테 벌점 스티커를 붙였을까요? 거기에는 벌점 스티커가 있고 칭찬 스티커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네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사람들에게 뭔가 좋은 일, 착한 일, 선행을 하면은 칭찬 스티커를 받습니다. 그리고 뭔가 자기가 사는 마을을 위해서 대단한 뭔가를 하게 되면 건물을 세우거나 헌금을 많이 하거나 혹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뛰어난 재주, 달란트를 가지고 뭔가 위대한 업적, 어떤 뭔가 공로를 세우게 되면 사람들이 칭찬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그런데 그 책에 나오는 펀치넬로는 칭찬 스티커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렇게 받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데 늘 사람들이 잘 못한다, 너는 루저다, 너는 실패자다, 너는 잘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니? 끊임없이 비난과 욕설과 그 다음에 부정당하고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그 펀치넬로 아이에게 동네에 지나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호주머니에서 뭔가를 끄집어내서 벌점 딱지를 붙입니다. 얼굴에도 붙이고 이마에도 붙이고 머리에도 붙이고 팔에도 붙이고 등에도 붙이고. 그래서 펀치넬로의 그 얼굴을 보면 그냥 벌점 테러를 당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 아이의 인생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펀치넬로가 받은 이 벌점 테러를 묵상하면 할수록 오늘날 교회에 다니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마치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벌점 테러 가운데 출생을 했습니다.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나의 부모가 죄악 가운데 출생했다라고, 그런 자신의 출생에 대해서 우리가 원죄를 가진 죄 곧 나, 나 곧 죄인, 죄악 중에 출생을 해서 평생 죄를 짓다가 죄 가운데 죽어야만 하는 그런 존재적인 그런 죄인인 것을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하죠. 예레미야는 어떻습니까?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 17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우리 인간의 타락한 마음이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벌점 테러, 벌점 딱지를 안고 태어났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옷을 입고 계시겠죠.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세상과 관련지어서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벌점 테러를 받습니다. 너는 그것도 못하니? 너는 왜 이러니? 너는 잘못했어. 너는 실패자야. 너는 루저야. 너는 예수 믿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너는 크리스찬 같지 않아. 그런 수많은 부정적인 메시지 가운데 우리는 살아갑니다. 존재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이미 벌점 딱지, 벌점 테러를 안고 태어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 귀한 빛에 의해서 생명과 진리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인해서 내 인생이 바뀌게 되고 뒤집어지게 되고 나의 눈이 열리게 돼서 이 땅에 사는 것이 영원한 삶이 아니라 저 하늘에 또 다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난 이후부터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새로운 인생을 많은 크리스찬들이 살아가게 되는데, 그것을 바로 회심했다, 혹은 거듭났다, 혹은 광야의 인생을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간다, 혹은 천국으로서의 그런 여정을 살아간다라고 그렇게 신앙적으로 혹은 말씀을 인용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내가 벌점을 많이 받은 존재적인 죄인이라는 것을 다 압니다. 다 인정합니다. 그래, 나는 죄인이야. 나는 죽을 수밖에 없어. 나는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결국 죽으면 다시 흙으로 갈 거야. 태어날 때는 손을 꽉 쥐고 움켜쥐고 태어났지만 죽을 때는 손을 다 피고 갈 수밖에 없어. 나는 벌점으로 가득 찬 인생이야 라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예, 맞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면 그렇게 인정을 하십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거듭나고 난 이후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 수치심과 죄책감과 정죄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벌점 테러를 여전히 그거를 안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벌점 딱지를 떼지 못하고 이미 주님이 떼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저희들에게 수치심이 없고 부끄러움이 없고 죄책감이 없고 정죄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거기에 대해서 자유하지 못하고 그 딱지를 더덕더덕 머리, 얼굴, 온 몸에 다 붙이고 다니면서 그리스도인처럼 그렇게 행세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마치 엘리 아저씨가 펀치넬로에게 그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펀치넬로야, 너는 지금 딱지를 많이 갖고 있구나. 예, 동네 사람들이 제가 이거를 못한다고 저것도 못한다고 이렇게 벌점으로 제 몸에다가 딱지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아마 교회 다니시는 분들 가운데도 이렇게 벌점 딱지를 많이 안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도 여러분 인정받으셔야 되잖아요. 교회에서도 칭찬받으셔야 되잖아요. 장로님에게서, 담임 목회자에게서 교회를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해야 되고 헌금도 많이 해야 되고 건물도 세워야 되고 교회에서 하라고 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을 뭔가를 해내야만 인정을 받는다라고 하는 종교심이 모든 사람들 마음 안에 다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열심히 하면 우리는 독실한 그리스도인 혹은 독실한 크리스찬, 저 사람은 하나님이 참 기뻐할 거야. 근데 나는 왜 저렇게 살지 못할까? 나는 헌금도 많이 못하고 나는 교회를 위해서 뭔가 대단한 일을 하지 못하는, 끊임없이 나의 존재적인 가치의 그 의미를 doing에다가 둡니다. 내가 뭔가를 해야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내가 뭔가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고 나를 떠나시고 나를 싫어하시고 내가 하나님께 용납이 안 되는 그런 이상한 종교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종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는 결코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끊임없이 뭔가를 하는 것을 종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끊임없이 해야만 합니다. 종교에는 결코 안식이 없습니다. 쉼이 없습니다. 그 신을, 그 어떤 신을 만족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의 모든 것을 희생하고 드려야만 합니다. 그렇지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계시입니다. 생명입니다. 기독교가 계시라는 말은 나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나를 찾아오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그분의 영으로 나와 함께 거하심으로 나로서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주님의 그 영으로 나의 삶을 이끌어가고 나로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주님이 대신 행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생명으로 살아내는 삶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전히 지금도 벌점 딱지, 벌점 테러를 교회에서 받고 계십니까? 뭔가 늘 찝찝하고 크리스찬이 아닌 것 같고 정죄받고 수치심이 있고 부끄러움이 있고 죄책감이 있고 나는 크리스찬이 아닐 거야. 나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지 않을 거야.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생각해. 나를 이렇게 평가해. 끊임없이 재단하고 비판하고 평가하는 그 평가받는 것이 나의 정체성인 것처럼 쏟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사단이 온 것은 여러분들의 영혼을 죽이고 파멸시키고 멸망시키고 거짓말시키는 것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주님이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믿기 이전에는 내 인생이 벌점이 가득한 존재적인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이 귀한 구원, 은혜, 긍휼, 자비를 우리는 입으로는 그렇게 끊임없이 외치지만 여전히 내 마음에는 벌점이 가득한 벌점 테러, 벌점 딱지를 여러분이 여전히 지금도 움켜쥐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펀치넬로에게 엘리 아저씨, 펀치넬로를 만드신 그분, 그 엘리라고 하는 그 하나님은 펀치넬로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펀치넬로야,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야. 내가 너를 만들었기 때문에 너는 특별하단다. 여러분들은 특별한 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이 기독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출석하고 계시는 교회를 위해서 뭔가 대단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특별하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특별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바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구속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특별한 것입니다. 교회 건축을 했다고 해서, 장로님이라고 해서, 집사님이라고 해서, 권사님이라고 해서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많은 재정을 헌금했다고 해서 특별하지 않습니다. 단기 선교를 1년에 몇 번 나갔다 왔다고 해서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 모임에 잘 참석을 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특별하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것을 하면 하나님이 박수 쳐주고 그것을 하지 않으면 나 너 싫어해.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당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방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에게는 일남 일녀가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제가 목숨처럼 사랑하고 섬기는 이유는 그 아이들이 매일 아침마다 큐티를 해서요, 묵상을 해서요, 새벽 기도를 해서요, 수요 예배를 나가서일까요? 금요 철야를 해서일까요? 주일 예배를 잘 나가서일까요? 헌금을 많이 해서일까요? 뭔가를 해서 제가 그 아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은 저의 생명이 그 아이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 모습이 그 아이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의 형상이 그 아이들의 얼굴을 보면 아빠를 닮은 형상이 그 아이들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무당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종교심에 빠지지 마십시오. 더 이상 여러분들이 안고 있는 벌점 딱지, 벌점 테러를 떼어내십시오. 이미 주님이 떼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러분들이 지은 바 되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미 특별하십니다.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끊임없이 증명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기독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부지런히 열심히 독실하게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생명이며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거하는 것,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바 되어진 것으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만족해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